힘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바쁘신 중에 또 뭐 그 대표님도 계시지만 또 직장인들 분들은 또 시간을 또 내서 오시느라고 애쓰셨고, 오늘 특별히 또 여성 그 경제인 협회에서 <laughs> 대거 참여해 주셔서 <laughs> 너무 영광이고 감사합니다. 그 조경 쪽에 한 분 오셨고 또 인테리어 쪽에 오셨죠. 인테리어에서 두 분이나 오셨고, 예. 저희 그 강미지 부회장이라고 공간, 그 실내 공간 쪽에 그 한샘 넥서스의 부서장으로 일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학동역에 보니까 쇼룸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책 집필할 때 집필진 모임을 그 넥서스 위에 루프탑 해가지고 루프탑 가든에서 한번 했었는데, 또 다양한 분야의 분들이 계시니까 또 이렇게 다양한 분야의 경험을 할 수 있는 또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일단은 저희가 두 시부터 총회를 하고 원래는 이제 세 시부터는 그 이제 세미나를 하도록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시간이 지연이 됐고, 또 뒤에 건축공간연구원에서 만든 따끈따끈하게 건축과 도시공간이라고 딱 열두 부만 갖고 오셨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 인쇄물도 좀 잘 먼저 오신 분들은 얼리 버드로 하셔가지고 <laughs> 챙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오신 부회장님들이 잠깐 나가신 분들도 있고 한데, 어, 조촐하게 일단은 좀 뭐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그 한국여성건설인협회 회장을 맡게 된 박기숙이라고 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원래 총회는 사람이 없을수록 빨리 신속하게 잘 되는 거 아시죠? 그래서 저의 작전이 맞았던 것 같습니다. <laughs> 왜냐, 어, 어느 회를 가던 이제 너무 많으시면 뭐 이견도 있지만 저희는 전폭적인 지지로 일단은 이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빨리 진행을 하고 또 좋은 강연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보시고 또 네트워크 같은 게, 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정기총회 내용입니다. 어, 여러분들 힘입어서 이렇게 개회 선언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가 회원이 정족수가 이제 약 삼백삼십 명 정도 됩니다. 그런데, 어, 이십 년, 이십일 년 차거든요. 지금 그러다 보니까, 어, 이십 년 전에 삼십 대였던 분들은 오십이 됐을 거고, 이십 년 전에 오십이셨던 분들이 칠십이 되셔서, 어, 이제 이렇게 좀 많이, 아, 뭐라 그래야 되죠? 기술직으로 치면은 삼십 년, 사십 년 차 되시는 분들이 은퇴도 하시고 해서 아무튼 고급 인력의 집단이긴 하지만 좀, 어, 우리 협회도 고령화에 들어서고 있다는 거. 그래서 삼백삼십 분이 계시지만 좀 활성화돼서 지금 활용, 이렇게 활동하시고 계신 분들이 어, 조금 많이 줄어든 상태여서 과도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회장 나이보다 지금 젊으신 분들 위주로 다 부회장님들을 세워드렸고, 그리고 이제 앞으로 제이의 도약을 위해서 이제 스무 살까지는 어떤 자라남의 성장의 목표였다면 이제 열매가 이제 스물한 살부터 열매를 맺기 위한 제이의 도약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삼백삼십 명 중에 어, 위임해 주신 분들하고 해서 지금 현재 휴면 회원 이렇게 생각하면은 지금 의결 정족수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어, 정, 정회원이 이렇게 되고 있고요. 회원 동정으로는 건설기술의 날이 이제 삼월 이십사일 날 있었는데, 그 박유정 삼성물산 수석께서 저희 협회의 어, 감사시죠. 그래서 국토부 교통부 장관 표창을 수상하셨고요. 임소영 서울대학교 조교수님께서 이제 국무총리 표창 수상해서 영광스러운 자리에 우리 또 여성 기술인으로서의 위상을 높여주셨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사업 계획입니다. 일월, 일월에 어 이제 이 과총이 이제 리노베이션 들어가면서 저희가 어 이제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는 계기가 되었고요. 그다음에 이월에 임원진 구성해서 지금 이제 이십일 년 차를 새로 시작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제 한국건설기술협회장 면담을 했고, 또 한국여성변호사회와 업무 협약을 맺어서 또 활발하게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삼월에는 이제 정기 이사회가 있으면서 그 한국여성변호사회 협업 추진으로 어, 서울시에서 운영하고 있는 해바라기 아동센터 공간환경 개선, 어, 무슨 얘기냐면 조금 자세히 설명드리면, 어, 아동 성폭력이나 여러 가지 피해를 입은, 어, 그런 피해자들을 상담하고 치유하고, 그 마포를 방문했었는데 거기는 세브란스에서 관리를 해주시고 계시고 그 상담 선생님들이 계셨는데 그 상담 공간이 조금, 어, 약간 그 드라이해서 어, 편안하지 않은 공간이어서 환경 공간 개선을 통해서 아이들이 좀 더 편안하게 법원에 이제 할 수 있도록 그런 내용들을 어, 담는 것을 이제 김학자 그 여변 회장님과 저와 또 선주현 부회장님, 강진수 이사님이 방문해서 개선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건설기술의 날 참석을 해서 그때 한덕수 국무총리도 오셨는데요. 많은 기관의 분들 한 칠백여 분 오셔가지고 이제 수상하고 서로 나누는 자리에서 저희가 또 어, 여성 인력으로서, 그러니까 백만 명이 지금 기술 인력이잖아요. 근데 저희가 십삼만 명 정도가 여성 인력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점점 더 늘려야 될 것 같고, 또 지난 삼월 달에는 그 인서울 이십칠에서 그 여성 건설인협회와 여성 변호사회 총 네 팀 정도 조촐하게 친선 라운드 했고, 음, 이거 여담이지만 그 건설인들이 골프를 조금 더 잘 치는 걸로 파악이 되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laughs> 저기 탑에서 이제 모든 챔피언부터 상을 수상을 했습니다. 저희가 롱기를 빼앗겼는데요. 롱기 <laughs> 박경 부회장님 조금 더 힘을 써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 이제 드디어 정기총회 다시 하면서 이제 오늘 정관 변경할 내용하고 예산안, 사업계획, 임원 구성들 얘기하고 이제 공동 세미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월 달에는 저희가 이제 제가 십일 대인데 어, 십 대까지 역대 회장님들을 모시고 감사와 사안의 달인 오월 달에 어, 이 자리에서 이제, 어, 세미나도 있겠지만 어, 사무국 이전한 데서 이제 같이 오찬을 좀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특별 세미나가 계속 이어지는 게 건설 분야의 이에스지를 좀 저희가 널리 특화해서 맞춤형으로 강의를 하는 게 필요할 것 같아서 이제 그런 내용들을 지금 진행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어, 유월 달에도 건설사를 위한 내용들을 다양한 분야, 우리 박경 또 사무종합건축사무소의 마스터로 계시는 소장님께서 국내외 글로벌 인증 트렌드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이 내용을 모르고 우리가 또 건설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런 내용들. 그리고 칠월에는 우리 협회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그 차세대 그 건설 리더들을 이제 배양하는 어, 거죠. 그래서 이 내용들을 올해는, 작년까지는 이제 중고등학생들을 했는데 씨를 많이 뿌렸거든요, 저희가. 그래서 이제 어, 취업을 한 학생들도 있고 한데 이제 좀 더 좀 이렇게 빠른 열매를 맺기 위해서 대학생들을 위해서 각 분야의 부회장님들이 계시니까 건축부회장님, 기계부회장님, 뭐 토목부회장님들께서 저희가 이제 공문을 각 학교에 보내면 어, 인원을 열 명이든 이십 명이든 해서 각 분야만 해도 저희가 분야가 많아서 금방 백 명, 이백 명이 넘어갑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좀 지혜롭게 해서 한 번은 다 모여서 초청 강연이나 그런 자리를 하고 certification 증정하는 자리로 하고 어, 각자 멘토링을 각 분야에서 멘토링을 하는 거죠.
네, 여보세요?
그래서 좀 더 친밀하게 이 분들이 그 삼 학년 대상으로 좀 했으면 좋겠는데 삼 학년 아니면 이 학년.
네네. 네.
어, 제가 물어보니까 한 이 학년쯤 돼서 일 학년 되고 나서 이 학년쯤 돼서 어, 그 학업을 접기를 원하는 학생들이 참 많대요.
전까지는 오실 수 있으시죠? 아, 네네. 그럼 괜찮을 것 같고. 네, 네,
왜냐하면 적성이 안 맞는 것 같아요.
네네.
그랬는데 사실 잘 아시지만 건축 분야가 이 설계만 있는 게 아니라 굉장히 스펙트럼이 다양하잖아요.
네, 그렇게 하셔도 될 것 같고, 자료 혹시 유에스비에 담아 오셨으면 여기서 바로 확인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우리 분야에서 갖고 있는 그 스펙트럼에 대해서 학생들이 좀 그 최적화할 수 있는 그런 그 지도와 또 인턴으로 바로 넘길 수 있는, 그래서 각 회사에서 필요한 인력도 같이 산학 협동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각 분야 부회장님들 많은 협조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구월 달에는 워크샵이 있는데 워크샵은 전통적으로 작년까지는 이제 어, 우리가 좀 잘 알지 못했던 칠궁이라든지 아주 전문가를 모시고 답사를 통해서 전문 지식을 두루두루 습득하는 그런 자리로 마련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또 여러 군데 그 물색을 해서 좋은 장소를 하고 또 시월, 십일월에도 끊이지 않게 이에스지, 그러니까 올해는 건설 분야 이에스지를 여성건설인협회에서 좀 주도해서 진행을 했으면 합니다. 그러니까 이에스지 강의는 정말 많거든요. 근데 이에스지 스펙트럼이 너무 넓기 때문에 건설 분야에서 각 분야에서 필요로 하는 이에스지를 어, 좀 학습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또 각 건설회사에도 요청하고 있어서 하고, 십이월에는 하이라이트로 제가 이제 올해부터 내년까지 회장 임기인데 다음 회장님을 미리 좀 이제 초빙을 해서 어, 수석 부회장님을 선출하고 또 전 회원이 참석하는 자리로 송년회를 좀 마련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 사업 계획 말씀드렸고요. 그다음에 요, 요거는 이제 회장님들, 부회장님들 이제 그 회비 관련해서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제 이에스지 전략 세미나 내용 이제 이거는 좀 조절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이제 십일 대 임원진 구성에 대해서 좀 인사드리겠습니다. 그 조경 부회장은 남은희 부회장님이신데 지금 또 그 학업에 또 박사학위 과정을 갖고 계셔가지고요. 어, 기계 부회장님 조금 이따 인사드리고요. 이에스지 위원회를 맡고 계시는 도시부회장님, 선주현 부회장님, 이거 인사는 이따가 제가 사진이 있기 때문에 또 구조 부회장님, 그리고 또, 어, 건설관리 부회장님, 장려 부회장님, 그리고 교통부회장님, 이렇게 김은경 부회장님, 토목 김선미 부회장님, 건축 박경 부회장님, 환경 김미우 부회장님, 부동산, 어, 김지영 부회장님, 그다음에 전기 민영희 부회장님, 실내공간 강유지 부회장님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부회장님들이 조금씩 이제 오시고 계시는데요. 제 회장 얼굴이 너무 달라서 풀 메이크업 할 때랑 안 할 때랑 너무 차이가 나서 제가 빨리 얼굴을 바꾸든지 사진을 바꾸든지 둘 중에 하나 하겠습니다. 자, 남은희 조경 부회장님은 한울리 조경설계사무소 소장님이시고요. 어, 이거는 직접 이제 서울시 그 시민 정원 교육할 때 직접 드로잉 해주시면서 정원 컨설팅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세컨 하우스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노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박보경 부회장님 조금 인사, 인사드리고요. 자, 이에스지 위원회 맡고 계시는 선주현 도시부회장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플랫그라운드 대표로 일하고 계시고요. 건설기술위원회의 또 이준하 구조부회장님, 예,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장효 부회장님은 대리임에 계시는데 씨에스 부서 계셔가지고요. 늘 고객들을 달래시느라고 중요할 때만 좀 오십니다. 그리고 이제 건설관리, 시공관리를 좀 관련하고 계시고요. 공보위원회에 맡는 또 아름다운 <laughs> 우리 김은경 교통부회장님, 파이카이 이엔씨 소장님으로 계십니다. 예.
예, 계속적으로 멘토링도 많이 해주셨고 감사하고요. 우리 토목 부회장님, 예, 현대건설에서 한 삼십 년 토목 분야를 좌지우지 하셨는데요. 이제는 새로운 지열 엔지니어링 쪽으로 해서 지엔지 테크놀로지 대표님으로 활-, 활약하고 계십니다. 예. 뭐 요즘 모든 건축물에 그 친환경 에너지 공급이 필수이기 때문에 우리 건축하시는 분들이 늘 그 언제든지 우리 김성희 부회장님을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사진은 바꿀 수 있는 거죠?
어, 그럼요. <laughs> 사진 업그레이드 언제든지 가능합니다. 자, 회원관리위원회 진짜 중요하거든요. 왜냐하면 사실 건축 분야가 또 인프라가 제일 많으셔요. 박경 건축부회장님 사무, 건-, 종합건축설계사무소의 마스터 소장으로 계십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문화체육위원회 김미호 환경부회장님, 그 그린포엘 대표이사님으로 계시고요. 생태보건협회 계시고 또 여러 가지 다양한 대행자회 또 회장님으로도 계시고 아무튼 생태보건 쪽에는 꽉 잡고 계십니다. <laughs> 예. 네. 그리고 이제 글로벌 네트워크 위원회인데 지금 부동산이라는 어떤 거대 그 자본시장을 <laughs> 기술력으로 장악하시면서 어, 복정역 맞죠? 복정역 그 복합 얼마입니까? 아니 저기 사업 비용.
사업비 일조 오천억?
예, 뭐 일조 오천억 정도 가볍게 <laughs> 지금 컨트롤하고 계시는 목양종합건축사, 아이고 오타났네요. 사무소 대표님으로 계시는 김지영 부동산 부회장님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위명희 전기 부회장님은 그 나로 이엔씨의 진짜 회장님으로 계시거든요. 그래서 지금 잠깐 비우셨고, 우리 강미지 그 실내공간 부회장님이 조금 늦으시는 것 같아요. 저기 만나실 거면은 학동역 칠 번 출구로 나가시면 한샘 넥서스 쇼룸이 있습니다. 거기 가시면은 아, 엄청나게 비싸더라고요. 그냥 만지면 돈 천만 원 이상 되는, 어, 이제 가서 좀 가끔 만나러 가시면 좋겠습니다. 예. 자, 이제 좀 중요한 항목인데 조금만 집중해 주십시오. 그 정관이 이천십일 년에 개정되고 나서 이천이십삼 년도 사월 십삼일 날 이제 오늘 좀 해야 되는데, 지금까지는 이제 분야, 다양한 분야가 있어요. 아유, 강미지 부회장님 인사 좀 드리시고.
네, 죄송합니다.
학동역 안 가셔도 됐을 것 같습니다. <laughs> 인사 잠깐 해주세요.
아, 늦어서 죄송합니다.
부회장님.
제가 세 시인 줄 알고 왔는데 앞, 앞에서요?
어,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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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예, 그냥 거기서
아, 그 다행히 사무실이 가까워서 뛰어왔어요.
네.
<laughs> 숨이 엘리베이터 안 잡혀갖고 걸어 올라와서 숨이 차긴 한데 아무튼 좋은 이렇게 모임에 또 뜻을 함께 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사진 바꾸실 수 있어요.
아, 네.
사무국에서 언제든지 바꿔드립니다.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이거 사진 마음에 안 드시는 분들은 김정 부회장님 이거 마음에 드십니까 이거?
네.
네. 네, 네. 마음에 드시는 분들 뭐 해서 바꿔주십시오. 신속하게 또 진행하겠습니다. 그 정관 신구조 대비표 있고요. 정관 개정이 지난 이천십일 년도에 이제 한 십이 년 전에 하시고 코로나도 있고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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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왔는데 가장 핵심은 인원의 그 임원의 종류와 이제 정수인데 지금 부회장이 당초에 다섯 명 이내였는데요. 지금 분야별로 하다 보니까 이제 지금까지는 예를 들어서 뭐 인테리어 쪽에서 회장님 하셨다 그러면 인테리어에 계시는 분들 위주로 좀 부회장님을 맡아주셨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어, 다양한 분야가 있는 만큼 다양성을 강조해서 각 분야에 계시는 부회장님들이 지금 상임이사와 이사 이렇게 해서 활동을 좀 활발하게 이 협회를 통해서 하실 수 있도록, 그래서 지금 박경훈 부회장님도 뭐 건축이던 해서 그 뭐 거기에 모여서 그룹화돼서 또 강미지 부회장님도 그 네트워크에서 대협력으로 관련되는 그런 기관들이 많기 때문에 기관 협력들이 굉장히 많죠. 조경 분야만 해도 지금 사무국 올라가셨네요. 그 조경협회만 해도 여성분들이 어 그냥 밴드에만 있는 분들이 이백여 명 되시거든요. 그러니까 저희 협회는 아까 뭐 삼백 몇 명이다 했는데 그거 좋습니다. 왜냐, 정관 변경하고 할 때 이렇게 좀 슬림해야지 좋고요. 하지만 백업된 인원들이 우리 김미호 대표님만 해도 생태보건협회의 여성위원들이 또 엄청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백여 명씩 다 잠재력을 갖고 계신 분들이어서 사실 그렇게 하면 너무 매머드해지고 분야가 천, 뭐 저희가 그쵸, 백 명씩만 해도 천이백 명이 되고 이백 명씩만 해도 이천사백 명이 되는 그룹핑인데 사실 그렇게 하기에는 관리나 유지, 그래서 대표 선수격인 각 분야의 부회장님들이 활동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 파워블록으로 협력하고 또 다시 분산해서 할 수 있도록 그래서 최소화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관철시켜야 될 게, 어, 부회장이 이십 명, 그다음에 이사가 백 명 이내로 해서 돼 있고요. 지금까지는 수석 부회장을 이제 언제 뽑아야 된다는 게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 앞으로는 이제 삼 대가 같이 가야 돼서 현 회장, 그다음에 다음 회장, 그 미래 회장까지 해가지고 삼 대가 같이 가는 구조로 이 년 임기입니다. 그리고, 어, 중임이나 연임이 안 됩니다. 그래서 그런 활동을 분야가 계속 돌아가서 이번에 조경 분야에서 회장이 나왔다면 다음에 환경 분야 또는 뭐 토목 분야 이렇게 돌아가면서 해야지만 그 분야의 다양성을 또 느낄 수 있고, 또 부동산 쪽 가면 또 누가 압니까? 다들 땅을 투자할 수 있는 좋은 정보를 <laughs> 받으시죠. 그래서, 어, 아무튼 이 다양성을 유지하기 위한 그 개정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음, 그 임원의 직무 중에서 분야별 회장은 해당 위원회를 총괄한다라는 내용만 조금 달라지고요. 상임이사, 당초 이사가 있으면 상임이사는 말 그대로 이제 그 업무, 회무를 위한 어떤 직접적인 그 구심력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 상임이사는 각종 위원회에 그 분담된 업무를 한다. 그래서 회장을 도와서 두 분씩 이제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그리고 이사회에서 이제 하고, 아, 또 한 가지 제안은 뭐냐면 지금 저희가 어, 십 대까지 오면서 위원들이 이제 그 활동해 주셨던 부회장님들, 회장님들이 계셨는데 이분들이 다시 그냥 평회원이 되는 거는 아닌 거예요. 그래서 이걸 자문위원, 왜냐하면 그 경험으로. 그래서 여기 지금 부회장님으로 활동하고 상임이사님으로 활동하시고 하는 분들은 부회장님까지는 이제 다음 회기에서 부회장님을 계속 하셔야 되고요. 회장 할 때까지. 아, 아셨습니까? 아, 왜냐면 김은경 부회장님 오시셨는데 교통에서 회장 할 때까지 부회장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게 약간 종신직이에요. 모르셨죠?
제가 뭘 잘못했죠.
네. <laughs> 그래서 이제 혹시라도 내가 부재하면 국무총리가 있듯이 이제 상임 그 이사 두 분씩이 있어서 이제 여지를 좀 두시고 활동을 좀 적극적으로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지금 각 분야에서 아무튼 탑을 그 찍고 계시는 분들이 모인 협회인 만큼 그 파워블럭의 영향력을 계속 또 내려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제 어, 부회장님 활동하시고 이제 나, 나중에 내려놓으면 자문위원은 육십 대 이상으로 해야 될 것 같지 않으세요? 활동은 쫙 하고 은퇴 기간을 놓고. 아직 멀으셨죠? 부회장님들? 예. 그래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등기이사인데 저희가 등기이사가 스무 명씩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매 해마다 등기이사 이십 명이 땅 살 것도 아닌데 인감에다가 모든 서류를 한다는 게 좀 부담이 있어서 사실 이제 그 정관에서 변경하는 대로 이 회를 유지하기 위한 등기이사 조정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오 인 이내로 해서 부회장님들 열세 분 중에서 뭐 다섯 명 이제 뭐냐면 현임, 차기, 차차기까지 하면 세 명이 무조건 하고 그 후에 회장님 하실 분들까지 그러면 계속 안 바뀌겠죠. 등기이사가. 그래서 끄덕끄덕 하신 분들은 지금 다 <laughs> 인감 두 통에다가 예? 기본 증명서 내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그 집에 자산이 많으신 분일수록 이거 내길 되게 싫어하시더라고요. <laughs> 이거 꼭 내야 돼요. 음. 김민우 부회장님 이거 안 내셔야 되잖아요. 그죠? 자산이 너무 많으셔서. <laughs> 네. 그래서 이거 어떻게 어, 의견을 좀 제가 또 회의에서 하면서 못했던 게 있으면은 의, 의견을 주시고 아니면은 이제 그 동의하시는 걸로 해서 통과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 종신으로 부회장님 하시는 거고 회장 할 때까지. 이게 여기 계신 분들은 회장을 무조건 할 때까지 해야지만 이제 그 사임이 되고 자문위원으로 넘어가십니다. 그래서 어, 그러면은 큰 이상 없는 걸로 알고, 예, 너무 박수로. 박수.
중요한 건 다 끝났고요. 이제 하고 저희가 좀 광고 몇 가지 하겠습니다. 사무국 위치가 이제 강남역으로 돼서 위치가 좋잖아요. 그러면 뭐 스몰 회의라든지 뭐 세미나라든지 분야에서 하고 싶으신 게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 사무실 헤매지 마시고 뭐 많게는 스무 명까지 사무국에서 그 회의가 되고 또 그 전산화된 이렇게 그 피티도 가능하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부회장님들과 또 상임위원들, 상, 이사님들까지 해서 무료로 사용하는데 대신 사무국에다가 예약을 하시면 돼요. 오전 뭐 세 시간, 오후 세 시간. 그러면 좀 다른 데 가서 헤매지 마시고 여기서 하시되 그래도 사무국에서 전기세는 받아야 된다 <laughs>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 살짝 뭐 커피 정도 사무국장님이 그건 정하실 것 같은데 혹시 그 의견 있으신가요? 돈을 받지 말아야 된다. 아니면 커피 값은 받아야 된다 뭐 이런 거. 그러니까 이게 뭐 어, 그냥 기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사무실이 이제 계속 활동 없을 땐 비어 있으니까 그래서 모임 같은 거 하실 때 많이 활용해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른데 어렵게 막 회의 장소 하지 마시고. 그래서 프로젝트 관련해서 하셔도 되고 또 언제든지 신청을 해주시고 이제 스케줄만 겹치지 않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비용은 주차는 여기다 하시면 되죠. 그 공영, 공영 주차장. 예. 왜냐면 여기는 삼십 분밖에 저희가 무료가 안 돼가지고 공영 주차장에 하시면은 또 지하철역 가까우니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또 공고할 게 여성 변호사회하고 월례회를 하고 있거든요. 골프. 그래서 어 지금 사월 이십육일 거는 마감돼서 한 자리 정도 돼 있고요. 다음 오월 십 며칠이었죠? 팔일이었나요? 십칠일. 십칠일이 수요일일 겁니다. 그래서 공지를 해서 그 월례회 자리가 나오니까 가, 와서 또 이제 같이 참여해서 이제 운동하시고 또 거기 변호사회 또 다양한 전문 변호사 있습니다. 이혼 변호사, 그다음에 <laughs> 부동산 변호사 또 어, 다양하게 있으시더라고요. 또 얼마 전까지 이제 부장 검사하시던 이제 전관예우 잘 되는 그 어려운 사건 있으면 그분한테 맡기면 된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다양한 그 변호사님들 툴이 있으니까 와서 또 협력해서 또 교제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으로 일단은 협회 그 총회를 마치겠습니다.